안녕하세요. 춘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하고 이제 밥 먹고 밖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오늘은 좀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그 민감한 주제는 바로 돈입니다. 돈. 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26살 때서부터 회사를 다녔고, 그리고 30살에 결혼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오게 됐고요. 26살 때부터 회사를 다니면서 꾸준히 월급을 모으면서 주식도 조금 하고, 또 꾸준히 펀드, 그리고 정기 적금 등을 계속 꾸준히 모으고 자산을 불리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시드머니를 만들자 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결혼하기 전까지 1억을 모아보자. 1억을 모아서 뭔가 한번 1억이라는 돈을 내가 만들어서 뭔가를 해보자. 그리고 1억 정도는 남자가 1억 정도는 있어야지 결혼할 때 뭔가 좀 이제 <laughs> 내세울 것도 있고, 집도 이제 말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1억이라는 숫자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결혼 준비를 하면서 본인 부모님한테 돈을 단 한 푼도 받지 않았고요. 순수하게 제가 이제 월급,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펀드나 주식 조금 이런 부분으로 해서 자산을 많이 불렸었고, 실질적으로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인센티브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받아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자산을 축적해 나갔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1억이라는 시드머니를 모아서 제가 전세를 얻게 됩니다. 서울에 전세를 얻게 됐고, 그 당시에 1억이라는 돈으로는 서울에 이제 위쪽에 오래된 아파트에 전세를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이었어요. 18평인가 19평인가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1억을 가지고 전세를 들어갔었고, 그 이후에 이제 아기가 생기게 돼서, 아, 여기서는 살 수 없겠다. 셋이서 사는데 이제 19평에서는 살기에는 좀 너무 비좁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이제 조금 더 넓은 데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때도 이사를 갈 때도 그때도 제가 집을 살 돈은 없었기 때문에, 또 애는 태어났지만은 이제 계속 또 돈은 모으고 있었어요. 돈은 모았었고, 대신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시드머니가 순수한 빚 없이 순수한 1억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사를 가게 될 때 한 24평 정도 이사 가려고 하니까 그때 당시 돈으로 한 1억 6천 정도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또 모았던 돈하고 그리고 대출을 조금 받았죠. 많이 받진 않고 한 조금 받아서 1억 6천짜리 24평 전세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를 이사 가게 됐을 때 사실 좀 많이 좀 굉장히 불편한 게 좀 있었어요. 뭐였냐면은 일단 저희 집은 아기가 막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던 상황이었고, 그리고 위아래로 약간 윗집에서는 층간소음, 그러니까 약간 쿵쾅거리고, 밑에 집에서도 이제 저희 집이 또 시끄럽다라는 이유로 전화도 많이 오고, 그 층간소음 문제로도 약간 좀 저희가 좀 힘이 들었었고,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데 그 베란다가 너무 오래돼서 이제 베란다가 오래되다 보니까 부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베란다를 교체를 안 하니까 그 베란다에다가 에어컨 그 실외기를 달아야 되는데, 에어컨 실외기를 베란다를 통해서 달고 나니 소리가 너무 커서, 그 울리는 소리가 너무 커서 그 옆집에서 굉장히 많이 찾아와서 시끄럽다, 에어컨 틀지 말라,
이 뭔 개소리야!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항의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살기에는 도저히 좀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이사를 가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가 되게 중요해요. 이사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같은 평수의 집 가격이 한 2억 5천 정도 했었거든요, 매매가가. 그래서 한 1억 정도만 있으면은 집을 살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집을 사야겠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었어요. 왜냐? 집을 살려면은 뭐 그 당시에도 1억 5천 정도밖에 없었는데 1억을 대출을 또 받고 막 뭐 이런 복잡한 게 있었기 때문에 굳이 대출 받으면서 대출 이자 내면서 굳이 이사할 필요가 있나? 그냥 조금 조금씩 지금 전세에서 돈을 모으다가 어느 정도 이사갈 돈이 마련이 되면은 그때 집을 사도 될 텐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집을 사겠다 이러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었는데, 그때 제가 아는 대학교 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평소 때 굉장히 또 친했던 형이었기 때문에 만나러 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저한테 자기의 얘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 형도 결혼을 한 상태였었고 분당 쪽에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이제 집을 사라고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갑자기 집을 사라고 하냐 물어보니까 자기는 이미 집이 다른 곳에 있다. 근데 그 집이 많이 올랐다. 예, 그쪽도 이제 약간 재개발이나 재건축, 재건축이죠. 예, 재건축에 이슈가 있어서 좀 한창 그쪽 단지가 이제 가격이 상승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춘아, 이사 갈 계획 있으면은 집을 사. 집을 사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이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뭐 일리 있는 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집에 오고 있었는데, 그날 마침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가려고 부동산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전화가 온 거죠. 그 부동산에서 부동산 이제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께서 뭐 전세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알아봐도 좋긴 한데 좋은 가격에 좋은 물건이 나왔으니 한번 봐라. 이제 매매로 집을 사는 걸로 한번 봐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아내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부동산 이제 쪽에서 집도 한번 뭐 매매로 한번 볼 생각 있느냐라고 물어보는데 당신 생각은 어떻냐 라고 물어보니까 제가 마침 그 얘기를 딱 듣고 집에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얘기를 했죠. 아, 한번 봐라. 괜찮을 것 같다. 한번 보자. 그러니까 저랑 저희 아내랑 뭔가 귀신에 홀린 듯. <laughs> 그래서 그 매매로 나온 집을 보러 갔어요. 근데 매매로 나온 집을 보러 갔는데 컨디션이 괜찮았어. 집 컨디션이 괜찮았어. 그래서 저희 아내가 저한테 자기는 한번 보고 왔는데 괜찮다. 당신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희 와이프가 1차로 보고 제가 얼마 안 돼서 저도 그 집을 또 보러 갔어요. 하루에 두 번 보러 간 거죠. 두 번 보러 갔는데 괜찮은 거예요. 괜찮아서 제가 이제 그 집주인한테 잠깐만 기다려 달라. 집주인이 아니다. 공인중개사한테 나오면서 바로 저희 부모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께서 공인중개사를 하셨거든요. <laughs> 저희 부모님께서 공인중개사신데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어머니 뭐 이러한 물건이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괜찮다. 근데 이제 집은 너가 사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뭐 이제 강요를 할 수는 없지만은 어머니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희 아내랑 다시 한번 또 2차로 또 다시 상의를 해서 그 집을 바로 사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 집을 보러 가고 난 이후, 보러 간 후에 한 30분 안에 다 결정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바로 계약을 합니다. 그날 바로 계약해요. 바로 계약금을 1,000만 원인가 걸었고요. 계약금을 걸면서 계약금 걸고 막 사인하기 전에 저희가 사겠다고 확정을 짓고 나서 집주인한테 전화를 합니다. 집주인한테. 근데 집주인이 아마 그 시세가 2억 5천 정도인가 내놨었어요. 2억 5천, 2억 5천 5백. 근데 제가 이제 또 이제 좀 깎고 싶어서 한 2억 4천에 해달라. 그쪽에서 안 된다. 2억 4천 5백에 해달라. 안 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했죠. 아, 그러면은 이렇게 집 내놓은 지 하루 만에 집 사는 사람이 어디 있냐. 뭐 집주인도 지금 급하니까 이 집 내놓은 것 같은데 우리가 집 바로 사겠다. 대신 집 바로 사는 대신에 솔직히 집주인도 네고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300만 원 깎았습니다. 300만 원 깎아서 2억 4,700에 그 집을 계약을 했어요. 그게 한 2시간 만에 결정된 일이었어요. 이미 제가 그때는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 가려고 뭐 이제 돈도 모아놓은 것도 있었고, 그래서 바로 계약금 1,000만 원 바로 쏘고 바로 계약을 했죠. 그런데 그 2억 5천짜리 집이 4년이 지나서 4억 5천이 됩니다. 2억이 올랐어요. 2억이 올랐어. 그러니까 저희도 뭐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었는데 그 집이 2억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저도 놀랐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2억이 오를 줄 몰랐어요.